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 천부여 의지 없어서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십 장, 찬송가 이백팔십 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고되게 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이십 장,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이십 장 이십이 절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여 읽다가 마지막 삼십사 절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지자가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이르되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왕께서 행할 일을 알고 준비하소서. 해가 바뀌면 아람 왕이 왕을 치러 오리이다 하니라. 아람 왕이 신하들이
아람 왕의 신하들이 왕께 아뢰되 그들의 신은 산의 신이므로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였거니와 우리가 만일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할지라.
또 왕은 이 일을 행할지니 곧 왕들을 제하여 각각 그곳에서 떠나게 하고 그들 대신에 총독들을 두시고
또 왕의 잃어버린 군대와 같은 군대를 왕을 위하여 보충하고 말은 말대로 병거는 병거대로 보충하고 우리가 평지에서 그들과 싸우면 반드시 그들보다 강하리이다. 왕이 그 말을 듣고 그리하니라.
해가 바뀌니 벤하닷이 아람 사람을 소집하고 아벡으로 올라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 하매
이스라엘 자손도 소집되어 군량을 받고 마주 나가서 그들 앞에 진영을 치니 이스라엘 자손을 두 무리의 적은 염소 떼와 같고 아람 사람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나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아람 사람이 말하기를 여호와는 산의 신이요 골짜기의 신은 아니라 하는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 큰 군대를 다 네 손에 넘기리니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진영이 서로 대치한 지 칠 일이라. 일곱째 날에 접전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하루에 아람 보병 십만 명을 죽이매
그 남은 자는 아벡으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갔더니 그 성벽이 그 남은 자 이만 칠천 명 위에 무너지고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에 이르러 골방으로 들어가니라.
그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들은즉 이스라엘 집의 왕들은 인자한 왕이라 하니 만일 우리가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의 왕에게로 나아가면 그가 혹시 왕의 생명을 살리리이다 하고
그들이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러 이르되 왕의 종 벤하닷이 청하기를 내 생명을 살려주옵소서 하더이다. 아합이 이르되 그가 아직도 살아있느냐? 그는 내 형제이니라.
그 사람들이 좋은 징조로 여기고 그 말을 얼른 받아 대답하여 이르되 벤하닷은 왕의 형제니이다. 왕이 이르되 너희는 가서 그를 인도하여 오라. 벤하닷이 이에 왕에게 나아오니 왕이 그를 병거에 올린지라.
함께 읽습니다. 벤하닷이 왕께 아뢰되 내 아버지께서 당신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모든 성읍을 내가 돌려보내리이다. 또 내 아버지께서 사마리아에서 만든 것 같이 당신도 다메섹에서 당신을 위하여 거리를 만드소서. 아합이 이르되 내가 이 조약으로 인해 당신을 놓으리다 하고 이에 더불어 조약을 맺고 그를 놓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아합 왕은 아람과의 첫 번째 전투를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시 아람 왕 벤하닷은 십만 명이 넘는 군사들을 다시 데리고 이스라엘을 침공해 왔습니다. 아람 왕 벤하닷은 이스라엘을, 특히 하나님을 모르고 깔본 까닭에 뜻하지 않은 패배를 당했습니다. 그러나 아람의 세력은 여전히 강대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이름 모를 선지자는 오늘 이십이 절 말씀처럼 왕은 가서 힘을 기르고 다시 쳐들어올 아람 왕을 대비하라 라고 합니다. 그리고 진짜로 아람 왕은 독한 마음을 품고 이 차 침공을 해왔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듯이 십만 명이 넘는 군사를 동원해 침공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에 비해 이스라엘 병력은 두 개의 작은 연소대처럼 보일 만큼 작았습니다. 또 아람 왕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산의 신이라 평, 산의 신이라 평지에서 싸우면 이길 것이라 하면서 평지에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합니다. 아람 왕이 하나님을 이렇게 생각한 이유는 당시 우상신들이 이 전문 분야와 전담 지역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의 신, 우박의 신, 번개의 신과 같이 그 신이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것이 있었고 또 어, 맡은 지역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하나님도 뭐 산의 신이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산당이 다 이 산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람 왕은 하나님을 몰라도 너무 몰랐던 것이죠. 그래서 평지에서 싸우면 하나님이 힘을 못 쓸 것이다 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어, 그리고 아람의 군대의 숫자가 훨씬 많으니 이길 거라 확신을 하고 쳐들어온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이 아람 군대를 이스라엘 손에 붙이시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아람 왕이 한 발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두고 볼 수가 없으셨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똑똑하게 보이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손에 아람을 붙여주셨습니다. 그러나 대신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됨을 보여주시기 위함은 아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에게도 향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도 당시에 하나님을 모르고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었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만방에 알리시기 위해서, 똑똑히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 아람, 아람을 이스라엘 손에 붙여주셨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과 아람이 대치한 지 일주일 되던 해에, 아, 일주일 되던 때에 접전하였고 전쟁을 하였고 이스라엘이 큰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하루에, 단 하루에 아람 군대 보병 십만 명을 어, 죽어, 죽였고 또 무너지는 아벡성으로 인해서 어, 이만 칠천 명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이거 엄청난 승리이지요. 그래서 아람 왕 벤하닷은 도망하여 성읍의, 어, 성읍의 골방으로 도망갔다고 했습니다. 다급해진 아람 왕 벤하닷은 어, 그 참모들이 어, 이스라엘 왕은 인자하다고 하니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고 테두리를 머리에 쓰고 이스라엘 왕으로 가서 살려달라고 합니다. 이 행동은 자신의 생명이 당신의 손에 달려있다라는 의미로서 항복의 의미입니다. 그랬더니 아람은 마치 아, 아람이 아니라 아합은 마치 자신의 힘으로 전투에서 이긴 양 우쭐대면서 벤하닷은 나의 형제다 하면서 벤하닷을, 벤하닷을 데리고 오게 하고 전차에 이 병거에 태웁니다. 그리고 벤하닷이 이전에 어, 아합의 아버지에게서 빼앗은 성읍은 다 돌려주고 자신의 수도 다메섹에 아합의 거리를 만들어주겠다 하면서 회유를 합니다. 이 어, 아람 왕 벤하닷이 말했던 이 아합 왕의 거리를 만들어주겠다라는 뜻은 어, 자기가 패전국이라는 것을 인정하는과 동시에 자신의 나라에 어, 그 무역을 열겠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나라에 그 적군의 어, 나라의 왕의 거리를 만들면서 대놓고 그 나라의 그 물건을 팔 수 있도록 무역을 내가 대놓고 열겠다. 그리고 당신의 이름을 높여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의 아합 왕은 자신이 무엇이라도 되는 양 거들먹거리며 우쭐대면서 이 조약을 받아들이고 벤하닷을 놓아주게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우리가 믿을 이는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만왕의 왕, 만군의 여호와시라는 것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다른 이방신들과 같지 않습니다. 아니요. 다른 이방신들은 다 거짓이고 하나님이 참된 신이십니다. 다른 신은 아예 존재하지도 않지요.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또 모든 나라와 모든 권세가 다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손밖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 세계뿐만 아니라 전 우주가 하나님의 것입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것도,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벗어나는 것이 없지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바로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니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편에 서시고 또 하나님 편에 우리가 선다면 누가 막을 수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을 이는 하나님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나를 믿으라고 이스라엘에게 말씀하고 계시며 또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사람이나 환경, 내 능력이나 지식이나 세상 살아가는 방법 같은 것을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하나님으로 삼고 우상 삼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오늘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것들은 아무런 힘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은 하나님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져 내릴 뿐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만을 믿읍시다. 하나님이 참신이시고 만왕의 왕 만유의 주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누구의 손에 달려 있다고요? 하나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어, 그것을 알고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손에 달려 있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다른 여러 신들 가운데로 알고 하나님의 무한하신 능력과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믿는 삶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복을 받아 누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대해 아는 만큼 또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인정하는 만큼 우리의 삶은 더욱 풍성해지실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만 믿읍시다. 둘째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줄 알고 교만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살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아합은 전쟁의 승리 이후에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라 여기지 않고 모든 공로를 다 자신이 가로채고 맙니다. 모든 것이 다 자신의 공로인 양 아람 왕 벤하닷 앞에서 의기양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 이후에 모든 것을 다 자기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을 합니다. 전쟁을 이기게 해주신 하나님에 대해 뭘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이 자기 이익과 만족을 도모하고 자기 이름을 드러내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또 벤하닷이 자기가 살려고 얼마나 아합 왕을 지켜 세우는지 모릅니다. 자신의 생명이 아합 왕 손에 달려있다 하고 이전에 빼앗은 성읍도 돌려주겠다 하고 또 아합 왕의 이름으로 된 길을 만들겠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아합 왕은 전쟁을 승리케 하신 하나님을 외면하고 모든 공로를 다 자신이 가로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세상의 유혹의 방법입니다. 세상이 우리를 흔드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라 너가 한 것이라 이야기를 합니다. 주인공은 하나님이 아니라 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 우리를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우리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내가 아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겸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겸손합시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건 줄 알고 하나님, 하나님 앞에 늘 감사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우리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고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합 왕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보셨지요? 몇 번의 패배를 안겨줘도 시원찮을 아합 왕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 은혜를 베풀고 계시고 능력을 행하고 계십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로 보고 바로 믿고 바로 오라고 말씀하고 계시며 기회를 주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와 같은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문제들을 가지고 나올 것을 기다리고 계시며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 짓는 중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회개하라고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나에게 오라고 말씀하고 계시지요. 이 인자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앞에 날마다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점검하며 회개하며 살아갑시다. 그런데 회개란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도둑이 회개하면 회, 도둑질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인데요.
어, 그러나 우리는 연약하여 백팔십 도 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한 구십 도 정도만 달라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죄를 깨우치고 회개해야지 생각만 하고, 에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지 뭐, 하나님께서 넘어가 주시겠지 하고 넘기는, 가볍게 넘기는 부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지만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었죠. 우리는 회개할 때 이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두려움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혼나겠지, 하나님께서 나를 미워하실 거야, 그런 생각은 옳지 않습니다. 잘못한 아이들 같이 하나님 앞에 쭈뼛쭈뼛 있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이키기만 하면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우시는 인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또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께 날마다 회개하며 나아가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따뜻하게 안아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회개할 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을 주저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회를 베풀어 주시는 인자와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살면서 죄를 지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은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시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를 알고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며 점검하며 회개함으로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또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날마다 우리가 믿음의 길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나의 주권자시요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 만물의 창조자요 지존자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믿음으로 다른 우상들은 다 잘라내버리고 하나님만 믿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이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겸손하기를 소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높이며 나의 자금을 고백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기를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날마다 회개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들은 말씀 기억하시며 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만왕의 왕, 만유의 주 되심을 기억하고 하나님만 믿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보혈의 공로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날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이켜 다시 어, 일어나서 믿음의 길 걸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하기를 어, 소원하며 나아갑시다. 주님, 우리의 모든 고백 속에, 우리의 모든 이야기 속에 하나님이 주인공이시라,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공이시라 고백하며 살아가는 인생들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합시다. 그리고 우리 어, 화요일 오늘 중보기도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중보기도 모임 가운데에 기도하는 모든 그 제목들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모든 우리 또 전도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어, 국내 전도와 선교를 위해서, 그리고 어, 전도를 위해서, 선교를 위해서 힘써 일하시는 기관 전, 기관 선교 단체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그들의 모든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 해달라고, 선교의 열매가, 전도의 열매가 있게 해달라고, 그리고 저희 교회도 어, 전도의 열매가 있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이번 어, 새가족 초청 주일을 지나 어, 그냥 끝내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우리가 새가족을 전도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또 새가족들이 많이 오고 우리 교회에 정착해, 정착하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여!